제이공이공 다시 공공일호 당선증 전교어린이회장 제육 학년 일 반 신재환. 위 어린이를 이천이십 년도 전교어린이 회장으로 당선되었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 용원초등학교장 축하합니다. 어린이 부회장 육 학년 일 반 박채연, 어린이 부회장 오 학년 일 반 최주영. 앞으로 이천이십 학년도 용원초등학교를 이끌어갈 우리가 전교어린이장들한테 큰 박수 치고 인사하고 들어갑니다. 차렷 경례. 학급회장 제이 학년 일 반 김경준 위 어린이를 이천이십 학년도 학급회장으로 당선되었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 용원초등학교장 축하합니다. 경준아. 당선. 네. 자, 뒤로 돌아. 자, 저번에 전교어린이회장 말고 이제 학급 부회장 선거에서 선출된 이천이십 학년도 학급 회장 부회장입니다. 자, 축하 박수하고 우리 앞에 있는 친구들 잘한다고 인사 한번 하고 들어갈게요. 차렷 경례. 축하드려요. 자, 오늘 교장선생님 말씀하기, 저, 여러분들에게 말하기 전에 오늘 반가운 손님을 소개할게요. 우리 연우랑 지호 앞으로 나올래? 네, 중앙탑 초등학교에서 전학을 왔습니다. 오 학년 김연우, 이 학년 김지호. 여러분들 앞으로 사이좋게 친하게 잘 지내기 바랍니다. 알겠죠? 예. 차렷, 인사하고 들어가자. 인사. 자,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힘들죠? 많이 힘들죠? 어, 그래서 교장선생님이 이제 학년별로 코코아를 또 주려고 준비할게. 알았지? 그래서 코로나 있지만 여러분들 꿈을 갖고 열심히 살아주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행복을 잘 가꿔야 돼요. 코로나 때문에 서로가 힘들어요, 사실은. 그렇죠? 그래서 친구들을 먼저 좀 생각 좀 해주고, 알았어요? 친구들을 생각하고 내 것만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이렇게 하면 친구는 어떻게 생각할까? 친구의 입장도 생각해줘서 얘기, 어, 행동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용원 어린이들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예, 고마워요.